괜찮아, 괜찮아. 어, 앞에 자르면 되지, 그지? <clears throat> 어, 승식아, 해보자.
응.
그 이제 우리 뭘 할 거냐면은 오늘은 그 순서 배열 문제, 그러니까 37번, 아 36번, 37번 접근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앞에 했던 그 영어 그거랑 잘, 아 영어 그 logical frame이랑 거기 앞에 있던 걔네들 있잖아. 걔네들이랑 잘 접목해서 문제를 풀어볼 거야. 근데 이제 누누이 얘기를 하지만 절대로 절대 드라마틱하게 푸는 방법은 없어. 그 우리 처음에 배웠던 그 development pattern이랑 logical frame이랑 natural freedom 얘네들을 잘하면 사실은 9할 끝난다고 했잖아. 그래도 이건 글을 일관되게 읽는 방법이고 문제도 일관되게 풀어야 되니까 이 유형별 풀이법 이거를 배우는 거다. 문제를 일관적으로 푸는 거지. 오케이, 이렇게 하고 한번 이제 순서 배열의 접근법에 대해서 한번 해보자. 그러니까 자, 1번 그 맨 위에 순서배열 문제 풀다 보면 그 네모 표시가 있을 거야. 그러니까 네모 칸에 이렇게 쳐져 있는 애지. 요 네모 칸에 있는 거를 이렇게 먼저 잘 읽어줘야 돼.
왜 그럴까? 내가 항상 글을 읽을 때 첫 문장에 집중해야 된다고 했는데 그게 뭔가 거기에 특별한 뭔가가 있어서가 아니라 논리적 범주를 잡고 잘 읽어나가야 돼서라고 했잖아. 얘는 근데 끽해봐야 한두 문장 정도를 여기다 이렇게 준단 말이지. 그 예에서 정말 논리적 범주를 잘 잡아야지. 그래야지 요게 순서 문제를 풀기가 정말 간편해져. 그래야지 이 뒤에 연결될 말이 뭐고 그 어떻게 전개될지가 다 방향이 서는 거기 때문에 얘를 잘 읽어야 돼. 그러니까 매우 열심히 읽자. 이게 시작이다. 문제 번호 읽자마자 요거부터 읽어야 돼. 그래서 결국 첫 문장 읽는 그 목표랑 똑같은 거지. 논리적 범주. 즉 메인 소재를 잡는 거야. 그리고 두 번째로 뭘 해야 되냐? 두 번째로 A의 초입부, B의 초입부, C의 초입부 읽고 O, X, 세모를 판단해야 돼. 그러니까 뭐 꼭 초입부는 아니어도 돼. 꼭 초입부는 아니어도 되고 초입부부터 읽는 건 맞는데 얘가 OX 세모 판단이 아, 이게 조금 애매하다 싶을 때는 더 읽어도 상관없어. 당연히 O는 뭐겠어? 정말 100% 맞을 때 100%. S도 X도 뭐겠어? 100%. 세모는 뭐겠어? 아, 잘 모르겠다. 그러니까 요 뭐가 OX 세모냐면 요 네모랑 A의 연결성, B의 연결성, C의 연결성의 연결 여부가 무조건 된다, 무조건 안 된다. 아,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 그게 이제 세모다. 그러면 당연히 보통은 세모가 많이 나오는 게 정상이겠지. 그치? 세모가 많이 나오는 게 정상일 거고, 그리고 X가 나오면 그 되게 중요한 근거가 될 거야. 그리고 O는 되게 무조건 요거밖에 연결이 안 된다. 요건데 요거 밖에야. 요거 밖에 연결이 안 된다는데 요런 건 정말 흔치 않을 거야. 정말로 흔치 않을 거야. 딱 보고 여기 무조건 요것만 된다? 아, 이거는 너의 판단이 틀릴 가능성이 훨씬 높은 거지. 그러니까 아까 연결성 여부라고 했으니까 이게 뭐야? logical frame의 적용 가능 여부겠지.
그걸 판단해서 OX 세모를 판단하라는 거야. 그리고 그래서 이제 조금 이거 OX 세모를 조금 정리를 해보면, 그러니까 그냥 될 것 같아서 O를 표시하는 게 절대 아니야. 될 것 같으면 그건 세모야. 무조건 무조건 O는 정말 이거밖에 안 된다. 이거 말고는 다른 게 연결됐을 때 문맥상으로 절대 말이 안 된다. 이런 것만 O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정말 흔치 않겠지. 그러니까 무조건 되는 근거가 존재해야 돼. 그냥 연결성을 대충 보는 게 아니라 근거. 그러니까 logical frame을 쓰는 거겠지. 그러니까 X는 절대로 연결이 안 되는 거. 이거는 그래도 많이 나올 수 있는 게 완전 다른 내용을 얘기한다든지 소재가 연결이 안 된다든지 아니면 뭔가 앞에 되게 뭘 깔아놓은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네모 표시에는 뭔가 깔아놓은 게 하나도 없는 거지. 그런 건 이제 절대 연결 안 된다. 이런 게 있을 수 있겠지. 그러니까 문제 푸는 데 있어서 요 X가 있으면 그냥 되게 편해져. 이게 요걸 우리가 정말 주 무기로 이용을 해야 하는 애고 세모는 이런 거야. 그냥 감이 오긴 와. 그래도 애매해. 맞을 것 같다, 틀릴 것 같다 이런 거는 섣불리 판단을 하면 돼, 안 돼? 안 되고 무조건 <laughs> 세모로 판단해야 되는 거야. 알겠지? 그렇게 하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O는 흔치 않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너의 판단이 틀렸다. 뭐 있는 경우도 있어. 같이 풀겠지만 있는 경우도 있고. 자, 그래서 그럼 요걸로 이제 요렇게 하고 그 뒤에 판단도 요거에 같은 맥락으로 풀어주면 되는데 요걸 어떻게 하면 될지 가장 쉽게 이해하는 방법 뭐겠어? 우리 GS의 흐름에서 했었잖아. Example을 드는 거야. 내가 한번 예시를 들어서 여러 가지 설명을 해볼게. 자, Example 1. 그러니까 동그라미인 경우가 존재하는 거야. 동그라미 두 개가 존재할 수 있을까 없을까? 당연히 두 개는 존재할 수 없어. 왜? 이건 100% 연결되는 거네. 100%. 세모 뒤에 100%, 아, 네, 네모칸 뒤에 100% 연결되는 게 두 개일 수는 절대 없는 거야. 무조건 하나만 존재하겠지. 그러니까 만약에, 아 맞다. 그리고 이 얘기를 안 했는데 A가 보통 네모칸 뒤에 바로 연결되는 답이 잘 안 올 때가 있어. 잘 안 오는 경향이 있는데 그렇다고 A를 안 읽고 넘어가면 절대 안 돼. 이게 너의 수능에서 발목을 잡을 수도 있기 때문에 꼭 A도 읽고 넘어간다. 알겠지? A도 꼭 읽어. 자, 일단 example 1은 그 O인 경우가 존재하면 그 만약 그러니까 B가 5라고 해볼게. B가 5라면 첫 번째 경우로 뭐가 있겠어? B 뒤에 A or C를 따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뭐야? 네모칸 뒤에 B가 연결된다고 무조건 연결된다며. 그랬으면 그 뒤에 B 뒤에 이제 A냐 C냐 이걸 따지라는 소리지. 근데 요것도 그러니까 뭐야? 이거 동그라미 네, 동그라미 X 세모로 판단하면 되는 거야. 근데 둘 다 세모야. 아니면 둘 다 뭐 요런 뭐 O가 뭐 O나 X가 뭐가 안 나와. 이런 식으로 애매하게 나온단 말이지. 그렇게 될 때는 자, 2번 혹은 그러니까 네, 세모 X면 뭐겠어? 무조건 안 돼. 100% 안 된다는 소리니까 얘가 O인 거겠지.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데 세모 세모면 둘 다 애매하다는 소리잖아. 그러니까 혹은 요 뒤에로 풀면 돼. A A와 C의 연결성을 따지는 거야. 그러니까 B 뒤에 뭐가 연결될까가 아니라 A, C로 연결되는 게 좋냐, C, A로 연결되는 게 좋냐, 요거를 따지는 거지. 그러니까 요건 뭐야? A와 C의 연결성을 따지는 거지. 여기를. 얘는 B 뒤의 연결성을 따지는 거고. 이렇게 해서 풀면 되는 거야. 자, O인 경우가 있으면 정말 편해져 이렇게. Example 2, 이제부터 O가 없어. 근데 X인 경우가 두 개 존재하는 거야. 아, 이것도 너무 편해. 무슨 말이겠어? 세모가 한 개고 X가 두 개인 거겠지. 그러면 요것도 나머지 요 세모이네. 얘가 그냥 얘를 하나로 볼 때는 어색했지만 X 100% 안 되는 애들이 두 개나 있다는 거는 세모인 애가 무조건 O라는 소리야. 그러니까 얘를 O로 두고 example 1과 똑같이 처리하면 돼. 알겠지? 자, 이제 example 3. 이제 이게 조금 순차적으로 어려워지는데 X인 경우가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 뒤에는 다 O인 애들은 없어. 그러니까 X인 경우가 한 개라는 건 뭐야? 나머지 두 개는 세모란 소리지. 세모 두 개에 X 한 개. 이렇게 되면 뭐겠어?
그 어 x가 한 개면, 그러니까 만약 b를 이제 x라고 해볼게. X는 아까부터 계속 말하지만 그 큰 힌트가 될 수 있는 건데, 어떻게 큰 힌트가 되냐? 만약 b가 x라면 B 앞에 A가 자연스러운지 아니면 C가 자연스러운지 판단을 해. 어, 요 연결의 자연성을 판단하는 것도 당연히 동그라미 X 세모로 하겠지. 그러니까 요것도 마찬가지로 자연스러움을 판단하라고 했지만 O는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을 거야. 얘네를 갖다가 판단하라는 소리겠지. 그지? 근데 얘도 이제 뭐가 세모면 나머지 하나가 뭐가 세모고 하나가 X라고 치면은 그 세모인 애가 O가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거를 맞다고 해서 뒤로 연결을 시켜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데 얘가 만약 어 그 그 둘 다 세모다. 둘 다 세모면 어떻게 되겠어? 둘 다 세모라면 그 이게 둘 다 세모일 경우에는 아, 그러면 이제 되게 애매해지잖아. 그러니까 B가 아니고 다시 자, 네모 표시가 있고 그 뒤에 B가 연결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무조건 A나 C 중에 연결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B가 두 번째 올지 세 번째 올지 몰라. 그래서 B 앞에 뭐가 연결되냐? A냐 C냐 이걸 판단하라는 거야. 근데 둘 다 세모가 오면은 이거대로 되게 곤란한 게 없어. 그럼 세모라면 이거를 하나하나 다 판단을 해봐도 되는데 이런 경우일 때는 뒤에 나올 example 4처럼 처리를 해주면 돼. Example 4는 세모, 세모, 세모일 때의 판단이야. 요럴 때는 그러니까 요게 최고 난도가 되겠지. 그러니까 완전하게 의식적인 logical frame을 쓴다고 생각하면 돼. 그 뭐냐? 자, 문장을 분해.
문장 분해하려는 게 여기서 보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A, B, C를 이렇게 분해해 주라는 소리지. 이게 문장 분해야. 이렇게 문장 분해를 하고 그 다음에 관계를 잡아. 관계 잡으면 뭐가 좋다 그랬지? 키워드를 정리할 수 있지. 그 문장들의, 우리가 문장을 분해했으니까 그 문장들의 키워드를 정리하는 거야. 그렇게 해서 의식적인 logical frame을 쓰면 연결이 되거든. 그게 이제 답이 돼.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정말 많이 나오진 않은데 이런 경우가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 요 뒤에 것도 그렇고 요거랑 똑같이 처리해주면 돼. 알겠지? 근데 여기서는 보통 뭐가 하나 안 된다고 판단이 됐으면은 이렇게 요 example 3에서 요런 경우는 진짜 흔치가 않아. 그러니까 요것도 요런 경우 흔치 않지만 요런 게 나오면 요렇게 풀어라. 그리고 요런 경우는 종종 않게 나오는데 요런 것도 요렇게 풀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보면 가장 중요한 게 뭐야? 그러니까 근거. 근거랑 내가 아까 뭐라 그랬지? 여기서 근거가 존재해야 된다. 근거가 존재해야 된다. 근거랑 logical frame인 거지. 연결성을, 우리가 부자연성을 확인하는 게 중요한 거잖아. 결국 요 얘기에 따르면 X가 중요한 거잖아. 그러니까 logical frame이 중요한 거지. 그래서 지금까지 아마 좀 큰 틀로 얘기를 해서 logical frame밖에 안 보였을 텐데 근거가 뭐냐? 이 되게 추상적으로 지금 설명한 요 근거가 뭐냐? 이거에 대해서 지금 또 얘기를 해보자. 그러니까 내가 뭐라 그랬지? 모든 문장은 접속사나 온점으로 연결된다고 했지. 그래서 얘는 뭐야? 이유를 찾으면 되는 거고 얘는 연결을 하는 거야. 어떻게? 위 문장에 얹혀줘야 되는 거지. 의식적으로.
이게 이제 logical frame이었는데 그거를 의식적으로 더 해줘야 돼, 순서 문제에서는. 그리고 그러니까 요걸로 연결이 되냐 안 되냐 그걸 따져주는 거지. 그게 이제 첫 번째 근거, 이제 logical frame에 대한 얘기였고 두 번째로 대명사의 연결. 내가 AI는 이걸 못한다고 얘기를 하면서 대명사의 연결에 대해서 중요성을 얘기했지. 그러니까 순서배열 문제에서는 순서가 어떻게 되는지 어차피 모르니까 대명사에 조금 신경을 써줘야 돼. 대명사가 누구를 받아와서 요 문장이 나올 수 있는가. 대명사의 이유를 찾는다고 생각하면 돼. 접속사처럼. 알겠지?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평소에도 습관이지만 순서 배열에선 더욱 중요하다. 이렇게 하면 돼. 그리고 3번. 그 다음 뭐겠어? 개념 정의. 이런 거. 그러니까 full name을 얘기하는 거야. 원래 full name 다음에 그 다음에 이후에 짧은 이름을 얘기하거든. 그러니까 called 신승식. 그런 다음에 승식, 승식, 승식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지. 그래서 요것도 하나의 근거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이쯤에서 우리 순서 삽입의 개념으로 넘어가 보자. 그러니까 요게 지금 내용이 되게 긴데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여기로 딱 하면은 감이 바로 올 거야. 그러니까 결국 중요한 거는 뭐야? 접속사는 접속사들의 이유를 찾아서 읽어야 되고 온점은 온점들을 연결시켜서 읽어줘야 되고 대명사도 연결시켜줘야 되고 이런 근거도 있고 그런 건데 우리한테 직접적으로 근거가 될 수 있는 거는 온점은 어떻게 연결될지 모르잖아. 근데 접속사는 쓰는 이유가 있다고 했지. 그러니까 접속사랑 대명사 요 이유를 우리가 스스로 찾아줄 수 있는 애들은 되게 큰 근거가 될 거야. 얘를 찾으면서 이따가 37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완벽하게 적용하면서. 알겠지?